아, 진짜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소름 돋아. 지난달에 친구들이랑 진짜 큰 맘 먹고 설악산으로 등산을 갔거든. 평소에 운동을 막 즐겨하는 편은 아니라서 출발 전부터 걱정이 태산이었지. 그래도 친구들이 워낙 가자고 난리기도 했고, 가을 산 풍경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큰 맘 먹고 따라 나섰어. 초반에는 뭐, 다들 알잖아. 이야, 공기 좋다. 경치 진짜 예술이다. 이러면서 사진 엄청 찍고. 근데 1시간, 2시간 지나니까 슬슬 다들 말수가 없어지는 거야. 특히 나는 거의 넉다운 직전이었어. 숨은 턱까지 차오르고 다리는 후들거리고. 겨우겨우 점심때쯤 돼서 적당한 바위 위에 자리를 잡고 앉았어. 준비해온 김밥이랑 컵라면을 진짜 허겁지겁 먹었지. 꿀맛이더라. 근데 문제는 밥을 다 먹고 내려가려는데 뭔가 이상한 거야. 내가 아까 앉았던 바위 옆에 풀숲이 좀 우거진 곳이 있었거든. 근데 그 풀숲 사이로 뭔가 반짝이는 게 보이는 거야. 처음에는 그냥 햇빛에 반사된 이슬인가 싶었어. 근데 아무리 봐도 뭔가 인공적인 느낌이 드는 반짝임인 거야. 호기심이 발동해서 풀숲을 살짝 헤쳐봤지. 그랬더니 믿을 수 없는 광경이 눈앞에 펼쳐진 거야. 세상에, 여러분 상상돼요? 풀숲 안쪽에 작은 동굴 입구가 있는 거야. 그것도 누가 일부러 막아놓은 것처럼 큰 돌덩이 몇 개가 엉성하게 쌓여 있었어. 뭔가에 홀린 듯이 돌덩이를 하나씩 치워봤지. 땀은 비 오듯이 쏟아지고 팔은 후들거리고 거의 30분은 낑낑댄 것 같아. 마침내 동굴 입구가 어느 정도 확보됐는데 아니 진짜 칠흑같이 깜깜한 거야. 친구들한테 야, 야, 여기 좀 봐봐 하고 소리쳤더니 처음엔 다들 뭐야, 뭐가 있는데 하면서 시큰둥하더라. 근데 내가 손전등으로 동굴 안을 비추는 순간 다들 입이 떡 벌어졌어. 동굴 안은 생각보다 꽤 넓었어. 그리고 거기에 진짜 보물 같은 게 있었던 거야. 오래된 나무 상자들이 여러 개 쌓여 있었는데 겉모습만 봐도 엄청 귀해 보이는 거야. 조심스럽게 상자 하나를 열어봤더니 맙소사! 금붙이들이 가득 들어있는 거 있지? 금괴는 물론이고 반지, 목걸이, 팔찌 같은 온갖 보석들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어. 그 순간 진짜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온몸에 소름이 쫙 돋았어. 영화에서나 보던 일이 눈앞에서 벌어지다니. 친구들이랑 서로 얼싸안고 난리법석을 떨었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우리 이제 부자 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막 이러면서. 솔직히 처음에는 이거 그냥 우리가 가져가면 안 될까 하는 생각도 잠깐 들었어. 하지만 곧 정신을 차리고 이건 분명히 제대로 신고해야 할 일이라는 걸 깨달았지. 그래서 일단 사진이랑 영상으로 증거를 남겨두고 하산하자마자 바로 경찰서에 신고했어. 경찰분들도 처음에는 안 믿는 눈치였는데 우리가 찍어온 사진이랑 영상을 보여주니까 그때서야 상황 파악을 하시더라. 다음 날 경찰분들이랑 문화재청 관계자분들이랑 같이 다시 등산해서 동굴을 확인했고 그 안에 있던 보물들은 전부 회수됐어.
알고 보니까 그 보물들은 일제강점기 때 일본군이 숨겨놓은 금괴였다는 거야. 문화재적 가치도 엄청나다고 하더라고. 우리는 보물 발견에 결정적인 기여를 한 공로로 포상금도 받았어. 물론 우리가 기대했던 만큼 어마어마한 금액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꽤 쏠쏠했지. 그 뒤로 우리 넷은 완전 보물찾기 원정대가 됐어. 주말마다 전국 방방곡곡 안 가본 산이 없을 정도라니까? 물론 아직까지 그만큼 엄청난 발견은 없었지만 그래도 등산하는 재미가 훨씬 쏠쏠해졌어. 혹시 알아? 또 어디 숨겨진 보물이 나올지. 여러분도 등산 갈 때 주변을 유심히 살펴보세요. 뜻밖의 행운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잖아요.